오늘은 내시경 카메라를 리뷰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인데요. 일단 다른 걸 다 떠나서 이 제품의 놀라운 점은 가격입니다. 지금 이 내시경 카메라의 가격은 배송비 포함 6,000원이에요. 그리고 이거를 해외 배송으로 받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해외 사이트에서 구매한 건데 굉장히 가격이 놀라워요. 일단 택배가 이 상태 그대로 왔어요. 그 앞에 포장 비닐 하나 빼고는 이게 전부 구성품이고요. 자, 구성품을 한번 빼볼게요. 일단 이 내시경 초저가 내시경 카메라는 기본적으로 휴대폰이랑 연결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그 휴대폰 말고도 PC랑도 연결할 수 있는데, 요 잭을 여기다 껴서 PC랑 연결해서 PC에서도 쓸 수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또 구성품이 있어요. 앞에 약간 거울이 달려 있는데 이거를 여기 연결하면 대각선에 있는 물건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걸 꼈을 때 이거 자체도 해상도가 굉장히 낮아요. 640 정도 해상도인데 이걸 끼면 해상도도 그렇지만 화질도 안 좋아요, 별로. 그러니까 이거를 껴서 보면은 화질이 더 안 좋아져요. 물체를 거의 구분할 수 없을 정도의 화질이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요거, 요 두 개랑 여기 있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결해서 꽂으면 앞에 있는 물건을 이렇게 잡아 끌어서 갖고 올 수 있는 그런 용도인 것 같아요. 여기 설명서가 하나 있고요. PC나 아니면은 스마트폰에서 앱을 다운받아서 볼 수가 있어요. 이거 구성품은 한 요 정도 되고요. 이제 화질 테스트를 해서 보여드릴게요. 화질은 일단 넘어가겠습니다. 보시면 화질이 굉장히 안 좋아요. 보이시죠? 그리고 이 제품은 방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를 직접 테스트 해보진 않았지만 방수가 지원이 돼서 물속에서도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아참, 이 제품 내시경 카메라이지만 사람 몸속에 절대로 집어 넣으시면 안 됩니다. 이 점 꼭 기억하세요. 물론 넣으실 분은 없겠지만 구매하신다면 그렇게 진행하시면 안 되고요. 지금 한번 냉장고 밑을 한번 탐험을 좀 한번 해볼게요. 어떤지 한번 보세요. 아이고.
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. 이 앞에 LED가 달려 있거든요. LED가 달려 있어서 어느 정도는 보일 줄 알았는데 어두운 곳에서는 뭐 이 제품을 쓰면 안 될 것 같아요. 전혀 안 보이네요. 일단 뭐 가격이 6,000원이니까 뭐 그거는 뭐 감안해야겠죠. 화질 보셨죠? 화질이 굉장히 안 좋아요. 뭐 6,000원짜리니까 뭐 나오는 게 어디예요. 뭐 그거는 감안하고, 보시면 저는 이 앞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앞에 LED가 들어와요. 빛이 들어오는데, 그래서 어두운 곳에서도 어느 정도 보일 줄 알았는데 뭐 깜깜하면은 전혀 뭐 보이지가 않네요. 뭐 어두운 곳에서 쓰기에는 좀 그럴 것 같고요. 뭐 그냥 장난감 용도로 구매해서 간단하게 쓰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. 이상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